오늘은 육이오 전쟁 칠십일 주년을 맞는 날입니다. 천구백오십 년 당시 낙동강 방어선 전투 중 가장 치열했던 다부동 전투에 열일곱의 나이로 참전했던 소년병이 있습니다. 이제 여든여덟의 노인이 됐는데요. 전사한 동료 소년병 전우들의 넋을 기리기 위해 오십 년 가까이 매일 새벽 기도를 올리고 있는 백발의 소년병을 김서현 기자가 만나봤습니다.
신기하고 팔분주문이며 위험난 주문이며
영주 풍기읍의 한 법당. 여든여덟 살 박태승 할아버지는 늘 해 뜨기 전 고요한 새벽에 일어나 향을 피우고 기도를 드립니다. 간절하게 기도를 올리는 대상은 육이오 전쟁에 참전해 전사한 소년병 전우들. 모두 만 십팔 세 미만 정식으로 군번을 받아 전쟁터로 나간 소년병들의 이름을 엮어 단 위에 올렸습니다. 박태승 할아버지도 천구백오십 년 팔월 경산 하양중 이 학년 재학 중에 열일곱 살의 나이로 다부동 전투에 참전한 소년병이었습니다. 칠십일 년이 지났지만 그때의 기억은 여전히 아프고 생생해 벌써 사십칠 년째 매일 새벽에 깨어나 전우들의 넋을 기립니다.
혼자 낙오가 돼가지고서 이제 내려오다가 보니까 이 국군 병사 하나가 부상을 당해서 나무 밑에서 신음을 하고 있는데 보니까 아주 어려 보여요. 나도 열일곱 살이지만 그 친구는 아무리 잘 봐도 열다섯 살밖에 안 되겠어요. 내 바지가랑이를 잡고서 같이 가.
휴전 후에도 이 년을 더 군에서 보내고 오 년가량의 복무 끝에 제대했지만 돌아온 고향에서 부모님은 셋방에 가난하게 생계를 꾸리고 계셨고 뒤늦게 다섯 살 많은 형님의 전사 소식을 들었습니다.
그 당시에 돈 없고 힘없는 사람들은 왜 노부모를 놔두고 형제를 이틀 만에 입대를 시킬 수가 있습니까? 저 자식들 얼마나 못난 자식이기 때문에, 예? 둘이가 다 부들리 가느냐.
소년병은 이천십 년 국민권익위원회의 권고가 있기 전까지 국가에게 그 실체조차 인정받지 못했습니다. 매해 소년병 위령제를 열었던 육이오 참전 소년소녀병 전우회는 운영비 부족으로 작년에 문을 닫아야 했습니다. 소년병과 유족에 대한 명예회복과 보상 근거 규정을 마련하는 법안이 이십 년 전부터 현재까지 수차례 발의됐지만 아직까지 국회를 통과하지 못하고 있습니다.
소년 소년병들의 희생은 특별한 희생으로 보기 곤란하다. 두 번째, 국가 재정이 많이 투입된다는 명분으로 기재부에서 지금 좀 반대를 하고 있는데.
국방부가 파악하고 있는 육이오 전쟁 참전 소년병 숫자는 이만 구천여 명, 이 중 이천오백 명 정도가 전사했고 현재 생존자는 이천 명도 되지 않습니다. MBC 뉴스 김서현입니다.